둔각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이 궁금하다면 여러분들 사인 법칙이 떠오를 거야. 사인 법칙에서 예각일 때랑 둔각일 때가 결과가 같은 거 외우는 친구들은 이 재밌는 사실을 몰라. 이거 한번 깨달아 보자. 자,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름을 만들어주게 되면 여기가 90도가 될 거야. 그 이유는 중심각이 180도니까. 자, 그러면 여기 길이, 여기가 지름 2R이 될 거고, 우리가 배웠어. 마주보는 두 각의 합이 180도가 될 때 사각형이 내접한다고. 자, 그러면 시작. 사인 60도는 빗변분의 높이, 빗변분의 높이. 이러면 R값 구할 수가 있겠지, 얘들아? 자, 근데 잘 봐봐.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렇게 삼각형이 여러분들 두 개가 있을 때 마주보는 두 각의 합이 180도가 되면 항상 외접원은 크기가 똑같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. 여기가 만약에 135도야. 그럼 여기는 45도가 되는 거지. 여기가 만약에 110도야. 여기는 70도가 되겠지? 게임 세트.